제십팔 장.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월 이십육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아마 많은 것들이 바뀌어 있을 텐데 혹시 이런 문구를 발견하셨습니까? 교회를 섬기는 이에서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 그리고 성도를 섬기는 이에서 원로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담임 목사, 전도사, 그리고 안수 집사님들까지 이름이 쭉 적혀 있습니다. 혹시 이것을 보신 분들은 왜 이렇게 이름이 쓰여 있을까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마 전통교회는 대부분들 성도가 목회자를 섬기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가 가장 권위 있는 삶을 살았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목회자는 성도를 섬기는 이들입니다. 성도님들이 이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죠. 그래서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성도들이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양육하고 세우는 일들을 하는 것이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인 것이죠. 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이렇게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열심히 하는 그런 축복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내가 높은 위치에 있어, 낮은 위치에 있어 라고 싸우는 교회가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섬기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는 그런 거룩한 교회, 그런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갑자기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천국에서는 어떤 사람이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일까요? 주님, 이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참 세상적인 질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에 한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서 제자들 앞에 세웁니다. 어린아이는 가장 미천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숫자를 카운트할 때도 어린아이는 숫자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린아이를 앞에 세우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에서는 돈이 많다고 해서, 지위가 높다라고 해서, 내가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 아닙니다. 주님은 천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겨주고 다른 사람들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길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주고 섬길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성공하려 합니다. 높아지려 합니다. 다른 사람을 짓밟고서라도 내가 유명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너희가 유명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디딤돌과 같은 성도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더 높게 세워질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세워줄 수 있는 믿음의 디딤돌과 같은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섬기라고 이야기하는 세상 사람들과는 반대로 어떻게 하면 내가 너를 섬겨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너를 위해 헌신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해 줄 수 있을까? 라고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 천안침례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축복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많은 교회들이 건강해지고 많은 교회들이 더욱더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도 디딤돌과 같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들이 되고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랑으로, 순수한 열정으로 주님 앞에 겸손하게 사람들을 섬기고 세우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삶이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리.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